알았어. 적의 상황을 계속 지켜봐. 저 녀석 체력이 반밖에 안 남았어. 한번 붙어볼까? 작전 확인. 가끔은 네가 내 뒤에 숨어있으면 좋겠어. 적의 상황을 계속 지켜봐. 반창고 부탁해. 공격할 절호의 기회야. 기본이지. 화력 집중. 잘했어. 알았어. 적의 상황을 계속 지켜봐. 힘을 모으는 중인가? 저기 응, 가고 있어. 화력 집중. 공격할 절호의 기회야. 작전 확인. 회복했어. 다시 리듬을 되찾아오자. 다른 공격을 준비 중이야. 전술이 바뀌었어. 신중히 대응해. 평소대로 출격하자. 적의 상황을 계속 지켜봐. 가끔은 네가 내 뒤에 숨어. 공격할 절호의 기회야. 적이 폭. 알았어. 다른 공격을 준비 중이야. 평소대로 출격하자. 알았어. 공격할 절호의 기회야. 이것도 피할 수 있을까?
힘을 모으는 중인가? 이제 우리 팀워크를 보여줄 때야. 저기 봉... 괜찮아. 내가 있잖아.